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법인회생 제4장 회생절차 개시 전의 채무자 재산의 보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두 파트로 나눠서 보전처분하고 강제집행 등의 중지, 취소명령 및 포괄적 금지명령. 먼저 보전처분을 보겠습니다. 보전처분의 의의와 종류, 보전처분의 의의. 회생 절차 개시 결정이 있으면 채무자의 업무 수행권과 재산의 관리 처분권은 관리인에게 전속하게 되고 또한 이해관계인이 채무자에 대한 개별적인 권리 행사가 금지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효과는 회생 절차 개시 신청은 있었지만 개시 여부를 심리하고 있는 단계에서는 아직 발생하지 않으므로 이 시기에는 채무자가 방만하게 사업의 경영을 하거나 재산을 도피 은닉할 우려가 있고 또한 이해관계인의 권리 행사가 쇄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이해관계인 사이의 불공평, 경영상의 혼란과 기업 존속의 곤란을 초래하여 그 결과 채무자의 재건을 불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 법 43조 1항은 법원은 회생절차 개시의 신청이 있는 때에는 이해관계인 신청에 의하거나 직권으로 회생절차 개시 신청에 대한 결정이 있을 때까지 채무자의 업무 및 재산에 관하여 가압류 가처분, 그 밖에 필요한 보전처분을 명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법 43조 3항은 법원 제1항의 규정에 의한 보전처분 외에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관리위원회의 의견을 들어 보전관리인에 의한 관리를 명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법 43조 제1항은 보전처분에 관하여 가압류 가처분을 예시하고 있으나 이는 민사집행법상의 보전처분과 다른 특수한 보전처분이라고 보는 것이 통설입니다. 하지만 보전처분은 채무자의 행위만을 제한할 뿐 회생채권자, 회생담보권자들의 채무자에 대한 재산에 대한 강제집행, 가압류 가처분, 담보권을 실행하는 경매 절차를 막지는 못합니다. 채무자의 행위만을 제한하는 거죠, 보전처분은. 따라서 회생채권자, 회생담보권자에 대한 강제집행 등을 막기 위해서 개별적 강제집행 등의 중지 취소명령 또는 포괄적 금지명령을 해야 합니다. 여기에 이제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보전처분은 채무자의 행위를 제한하는 거고, 강제집행 등의 중지 취소명령, 포괄적 금지명령은 그 채무자 외에 담보권자라든가 채권자, 이해관계인들의 권리를 제한하는 겁니다. 보전처분의 종류. 보전처분은 강학상 처분금지 보전처분 및 업무제한 보전처분, 조직법상의 보전처분으로 나누어 설명됩니다. 업무제한 보전처분과 처분금지 보전처분은 법 43조 제1항의 채무자의 업무 및 재산에 관한 보전처분을 말하고, 조직법상의 보전처분은 법 43조 3항의 보전관리에 의한 관리명령을 말합니다. 또한 보전처분은 조문체계상 협의 보전처분과 광의 보전처분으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 협의 보전처분은 법 43조 제1항에 규정된 보전처분만을 의미하는 데 반하여 광의 보전처분은 협의 보전처분과 보전관리명령을 포함하는 의미입니다. 보전관리명령도 보전처분의 일종에는 틀림이 없으나 법은 보전처분과 보전관리명령을 별개의 조항으로 구별하여 규정하고 있으므로 통상 보전처분이라 하면 협의 보전처분만을 의미합니다.
보전처분의 신청권자. 보전처분은 이해관계인 신청 또는 법원의 직권에 의해 행해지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해관계인의 범위에 관하여 1. 채무자와 회생절차 개시 신청권이 있는 채권자 또는 주주, 지분권자의 하나의 신청권이 있다고 보는 설이 있고요. 둘째, 2. 채무자 외에 채권자, 주주, 지분권자에게만 하면 회생절차 개시 신청권이 없는 소액채권자나 소액주주, 지분권자도 신청권이 있다고 보는 설. 3. 채무자의 신청권을 부정하는 설이 있으나 이 설이 통설입니다. 채무자 외에 채권자, 주주, 지분권자에게만 하면 회생절차 개시 신청권이 없는 소액채권자나 소액주주, 지분권자도 신청권이 있다고 보는 설이 통설이라고 합니다. 보전처분은 신청에 의한 경우에도 법원의 직권발동을 촉구하는 성격이 강하고 법은 개시 신청의 경우와 달리 어떠한 제한을 두고 있지 않고 이해관계인이라만 하고 있으므로 보전처분의 신청권자의 범위를 반드시 회생절차 개시 신청권자와 동일하게 볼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따라서 보전처분의 신청권자를 회생절차 개시 신청 요건과 같이 제한할 필요는 없고 채무자의 신청권도 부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실무상으로는 회생절차 개시 신청을 하는 자가 개시 신청과 동시에 보전처분 신청을 하는 경우가 보통입니다. 업무와 재산에 관한 보전처분, 협의 보전처분, 보전처분의 시기. 업무와 재산에 관한 보전처분은 신청일부터 7일 이내에 관리위원회의 의견을 들어 보전처분 여부를 결정해야 됩니다. 보전처분의 시기를 가능한 한 앞당김으로써 채무자의 재무구조가 급격히 악화되고 채권자들의 개별 집행이 누적되어 채무자의 회생에 치명적 장애를 가져오는 것을 방지하자는 취지로 1998년 구회사정리법 개정 시 14일 이내에 보전처분 여부를 결정해야 한다는 규정이 신설되었고 법은 그 시기를 더욱 앞당겨 7일 이내에 보전처분 여부를 결정하도록 하였습니다. 서울회생법원은 제출된 소명자료만을 검토하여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대표자 신문을 거치지 않고 늦어도 2일 내지 3일 내로 보전처분 결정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회생절차 개시신청 곧바로 보전처분을 발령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은 예로는 회생절차 개시 신청권자의 자격이 의문시되거나 회사, 법인 또는 단체가 적법한 의사결정을 거치지 않은 채 회생절차 개시 신청을 한 경우, 채권자가 단지 채무자를 압박하기 위한 수단으로 채무자에 대해 회생절차 개시 신청을 한 것으로 보이는 경우, 파산 절차에서 이미 보전처분이 발령되거나 파산관장이 선임된 상태에서 회생절차 개시 신청을 하여 보전처분이 필요성이 없는 경우, 회생절차 개시의 원인이 없음에도 부정수표 단속법이 처벌을 면하 등의 목적으로 신청을 남용하는 것으로 보이는 경우, 신청에 필요한 자료가 극히 부실한 경우 등이 있습니다. 보전처분 결정 후 대표자 신문을 통하여 보전처분을 유지할 필요성이 없다고 판단되거나 신청인이 예란명령을 이행하지 않는 경우에는 보전처분을 취소하거나 변경해야 할 것입니다. 실무상 보전처분 결정 전날 미리 채무자와 신청대리인에게 전화 등으로 연락하여 결정 당일 법원의 대표자와 주요 임원들을 출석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보전처분 결정의 고지는 주무관리원도 참석한 자리에서 이루어지고 즉시 보전처분의 취지와 향후 업무 처리 요령 등에 대하여 관리위원의 안내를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보전처분의 주문 내용의 구체적 내용. 실무상으로 변제금지, 처분금지, 차재금지, 임직원 채용금지 등 네 가지 사항 금지를 명하는 내용으로 보전처분을 발하고 있는데 그 주문예는 다음과 같으며 보전처분 결정문 기재에는 별지 10과 같습니다. 이 사건에 관하여 회생절차 개시 신청에 대한 결정이 있을 때까지 채무자는 아래 1에서 4의 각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다만 미리 이 법원의 허가를 받았을 때는 그 제한을 받지 않아야 한다. 2014년 매달 며칠 이전의 원인으로 생긴 일체의 금전채무에 관한 변제 또는 담보 제공. 2. 부동산, 등록이 등이 되는 대산, 채무자 소유 일체의 재산 및 금 몇만원 이상의 기타 재산에 관한 소유권의 양도, 담보권, 임차권의 설정, 기타 일체의 처분. 3. 명목 여하를 막론한 일체의 차재, 어음할인 포함, 돈 빌리는 거죠. 4. 노무직 생산직을 제외한 임직원의 채용. 이걸 네 가지가 변제금지, 처분금지, 차재금지, 채용금지, 임직원 채용금지. 처분금지 보전처분. 여기 이 중에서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처분금지 보전처분은 채무자의 가치 유지를 곤란하게 함으로써 채무자의 회생에 지장을 주는 재산처분행위를 방지하게 하는 보전처분입니다. 재산처분에는 채무자에 의한 은닉, 채권자에 의한 반출과 같은 사실상의 처분도 있고 채무자에 의한 담보제공, 임대와 같은 법률상의 처분도 있습니다. 처분금지 보전처분은 그 대상의 특정 여하에 따라 개별적인 재산에 대한 보전처분, 일정한 종류의 재산에 대한 보전처분, 예를 들어서 채무자 소유 모든 부동산에 대한 보전처분, 일반적 처분금지 보전처분, 채무자의 모든 재산에 대한 보전처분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채무자 소유 벌지 목록 기재 물건과 권리에 관하여 소유권의 양도, 담보권 및 임차권의 설정, 기타 일체의 처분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는 주문 형식으로 개별적인 재산에 대한 처분금지를 명하는 보전처분을 하여 왔으나 현재 실무는 결정문에 재산 목록을 첨부하지 않고 일반적 처분금지를 명하는 보전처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효력, 상대적 효력. 보전처분의 효력은 보전처분 결정의 내용에 따라 정해지는데 개별적인 재산에 대한 처분금지 보전처분은 특정 재산에 대해서만 효력이 미칩니다. 따라서 보전처분 당시 누락된 재산이나 보전처분 이후에 채무자가 취득한 재산에 관해서는 보전처분 효력이 미치지 않고 이러한 재산에 대해서 보전처분을 할 필요성이 있으면 별도의 보전처분을 해야 됩니다. 다음으로 일반적인 재산에 대한 처분금지 형태의 보전처분은 채무자 재산의 산일이라는 보전처분의 궁극적인 목적을 달성하는 데 보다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영업의 계속을 전제로 하는 회생 절차의 속성상 채무자의 제품이나 원재료에 대해서까지 처분금지 효력이 미치게 하는 것은 타당치 않으므로 위에서 본 주문내와 같이 보전처분 결정문에 이를 명시함이 바람직합니다. 대법원은 처분금지 보전처분 후의 물품 납품 계약의 이행에 관하여 회사 소유 회사 소유에 속하는 물건과 권리에 관한 소유권 양도 등 일체의 처분 행위를 금지하는 내용의 회사 재산 보전처분 결정은 회사의 자산의 잠정적 유지와 회사 정리에 지장을 주는 재산의 처분 행위를 방지함을 목적으로 한 것이고, 구회사정리법에서 정한 회사정리는 조업의 계속을 전제로 하는 절차이므로 이와 같은 내용의 보전처분 결정이 있었다고 하여 회사의 계속적이고 정상적인 조업을 가능하게 하는 영업활동에 해당하는 물품 납품계약 이행까지 금지되는 것이라고 볼 수 없다고 판시하였습니다. 처분금지 보전처분이 등기등본이나 등록원부에 공시된 이후에는 양수인이 그 재산의 취득을 대항할 수 없는 반면 보전처분의 내용이 공시되지 않는 한 제3자에게는 그 효력을 주장할 수 없으므로 양수인은 유효하게 재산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2. 강제집행 등에 대한 효력은 어떨까요? 처분금지 보전처분에 의하여 처분금지가 된 채무자 재산에 관하여 등기 등록이 된 때 당해 재산에 대해 새로이 강제집행 또는 경매 절차를 개시를 신청할 수 있는지 여부가 문제되는데, 보전처분이 등기 전에 등기된 담보권의 기한 때 또는 보전처분이 등기 전에 경매 개시 결정이 등기가 있는 때는 강제집행의 개시 또는 속행을 방해하지 않는다고 보아야 하고, 이러한 경우에는 매수인 명의로 소유권 이전을 함에 있어서 보전처분에 관한 등기를 말소해야 하고, 그 외에는 경매 절차의 개시는 허용되지만 환가 절차에 들어갈 수 없고 설령 환가를 하였더라도 매수인은 회생 절차와의 관계에서 그 경매의 목적물에 관한 권리 취득을 주장할 수 없다고 봄이 타당합니다. 처분금지 받고요. 이제 변제금지 보전처분입니다. 변제금지 보전처분은 업무제한 보전처분의 일종으로서 채무자에 대해 변제금지라는 부작위를 명하는 것이어서 그 효력은 원칙적으로 채무자에 대해만 미치고 제3자에 대해는 미치지 않습니다. 이 처분을 공시할 수 있는 적정의 발생 없으므로 실무상 공시를 하지 않습니다. 변제금지 보전처분이 있다 하더라도 채무자의 이행기 도래가 효과가 생기는 것을 막지 못합니다. 따라서 채무자가 이행기에 변제를 하지 아니하면 채무불이행 책임을 미치고 지연손해금의 지급 의무도 발생합니다. 근데 이 경우 나아가 채권자가 채무자의 이행지체를 이유로 계약을 해제할 수 있는가에 관해서는 견해가 나눠지나 변제금지 보전처분이 있더라도 민법상 이행지체의 모든 효과가 발생하므로 채권자는 채무자의 이행지체를 이유로 해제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견해가 다수설입니다. 대법원은 구 화이법에 따른 보전처분 후에 이행지체가 발생한 사안에서 화의 절차 개시 신청을 받은 법원이 그 결정을 하기에 앞서 구화이법 20조 제1항의 규정에 의한 보전처분으로서 채무자에 대해 채권자에 대한 채무의 변제를 금지하였다 하더라도 그 처분의 효력은 원칙적으로 채무자에게만 미치는 것이므로 채무자가 채권자에게 임의로 변제하는 것이 금지될 뿐이고 채무자의 채권자가 이행지체에 따른 해지권을 행사하는 것까지 금지되는 것은 아니라고 할 것이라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다음에 제3자의 변제, 제3자에 대한 청구, 채무자의 채무에 대한 보증인, 물상보증인 등의 제3자는 보전처분이나 회생절차 개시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따라서 채권자는 회생채권에 관하여 제3자의 재산에 담보권이 설정이 있는 경우에는 회생 절차와 관계없이 담보권을 실행하여 채권의 만족을 얻을 수 있고, 보증인에 대하여는 언제든지 본래의 채권을 청구하고 집행을 할 수 있으며, 회생계획에 의하여 회생채권의 액수나 변제기가 변경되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보증인의 보증책임에 대해 아무런 효력을 미치지 않습니다. 보증인이 변제금지 보전처분에도 불구하고 채무자의 채무를 변제할 수 있으면 물론입니다. 또한 약속어음의 발행인에 대해 변제금지 보전처분이 내려져도 어음소지인은 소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3. 이행취소 및 강제집행에 대한 효력. 채무자에 대해 이행취소가 제기된 경우 채무자는 변제금지 보전처분을 받았음을 이유로 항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이와 같은 항변은 아무런 효력이 없고 무조건 이행취소가 허용된다고 보는 것이 확립된 견해입니다. 또한 대법원은 정리법원이 변제금지 보전처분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 처분의 효력은 원칙적으로 회사에 대해서만 미치는 것이어서 회사가 채권자에게 임의로 변제하는 것이 금지될 뿐 회사의 채권자가 강제 집행을 하는 것까지 금지되는 것은 아니라고 판시하였습니다. 양도담보권자의 담보권 실행을 저지하는 효과도 없다고 판시하였습니다. 따라서 채무자가 소송이나 강제집행을 저지하고자 하는 경우에 법 44조에 의한 중지, 취소명령 또는 45조에 의한 포괄적 금지명령을 받아야 합니다. 부정수표 단속법과의 관계. 보전처분이 내려진 후 은행이 보전처분에 따른 지급 제한에 따라 수표를 부도 처리한 경우에는 부정수표 단속법상의 처벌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채무자 또는 그 대표자가 부정수표 단속법상의 처벌을 면하기 위하여 보전처분을 악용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므로 보전처분 여부의 결정, 개시 여부의 결정, 취하 허가 여부의 결정 시에는 이 점을 유의하여 검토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처분금지, 변제금지, 차재금지가 있습니다. 차재금지 보전처분은 고리의 자금을 차용하는 등 합리적인 회생계획을 방해하는 채무의 증가를 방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단순한 금전 차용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여신행위인 융통어음의 발행, 어음 할인 등도 차제에 포함됩니다. 다음에 다섯 번째, 네 번째죠. 임직원 채용금지 보전처분. 회생 절차 개시 신청을 한 채무자의 경우 그 사업에 사용하는 인원을 감축하는 것이 불가피한 경우가 많은데 채무자가 새로이 임직원을 채용함으로써 이에 역행하고 채무자의 비용 부담을 증가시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죠. 다만 노무직 생산직의 충원은 부득이한 경우가 대부분일 것이기 때문에 금지 대상을 제외한 것입니다. 일종의 이제 구조조정을 해야 되는데 임직원을 채용해서 이제 부담하는 것을 방지하고자 하는 차원에서 합니다. 다만 현장 직원, 노무직이나 생산직은 가능하다. 자, 그럼 보전처분 관련된 문제. 보전처분에 반하는 행위에 대한 법원의 허가. 위 보전처분의 내용에 반하는 행위라도 법원의 허가를 받았을 때에는 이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행위에 대한 허가 신청이 있는 경우 그 허가 여부는 법원의 재량에 속하는 것인데 채무자가 하고자 하는 행위 내용이 채무자의 재산의 산일 방지, 채무자의 회생의 도모, 모든 이해관계인 간의 공평이라는 보전처분 제도의 목적에 배치되는지 여부, 그 행위가 불가피한 정도, 채무자의 회생에 미치는 영향, 상충되는 이해관계 간의 이익형량, 새로 이해관계를 맺게 되는 자의 손해 발생 여부 등의 제반 사정을 따져서 그 허가 여부를 아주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한편 변제 허가의 경우에는 법 132조에 정하고 있는 허가 요건을 감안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보전처분에 반하는 행위 효력. 보전처분에 반하여 한 채무자의 행위 효력은 어떻게 되는가? 이에 관하여는 채권자의 선의 악의를 불문하고 유효하다는 견해도 있으나 채권자가 악의인 경우에는 무효라고 보는 견해, 지회생의 견해입니다. 다만 어느 견해에 따르든 채권자가 악의인 경우에는 부인권의 대상에 대하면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보전처분에 반한 행위를 한 채무자의 대표이사 등에 대해서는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담보제공 문제. 보전처분의 신청인에게 담보제공을 명할 수 있는지에 관한 학설이 있는데 부당한 보전처분에 의한 손해발생의 개연성을 부정할 수 없으므로 담보제공을 명할 수 있다고 봅니다. 채무상 보전처분을 할 때 담보를 제공하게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네, 공익채권의 발생. 회생 절차 개시 전의 원인으로 인하여 발생한 채권은 원칙적으로 회생채권이 되나 법 179조 제10조는 채무자 또는 보전관리인이 회생 절차 개시 신청 후 개시 전에 법원의 허가를 받아 행한 자금의 차입, 차재의 구입, 자재의 구입, 그 밖에 채무자의 사업을 계속하는 데 불가결한 행위로 인하여 생긴 청구권을 공익채권의 하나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법원이 채무자의 행위에 개입하여 보전처분을 하고 허가를 한 이상 회생절차 개시 전의 원인으로 인하여 발생한 것이더라도 공익채권화하여 상대방을 보호하려는 것이 입법 취지입니다. 학설은 법 43조 제1항의 보전처분이 있은 후에야 본호의 공익채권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원칙적으로 법원의 허가를 받은 행위에 한하여 공익채권이 되나 보전처분 시 채무자의 상무에 속하여 법원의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도록 한 행위에 대해는 법원의 허가가 없더라도 보전처분이 있은 후에는 공익채권이 돼야 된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보전처분 중 네 가지 협의의 보전처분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처분금지, 변제금지, 차재금지, 임직원의 채용금지, 이거를 협의의 보전처분이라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 광의보전처분으로서 보전관리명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